Dance with me.
Back and forth. Move my body back and forth. Move my body back and forth. Move my
안녕하세요. 저희는 SEOULANCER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주거지 재생사업 부분의 균형발전 사례인 해방촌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남산 자락에 위치한 해방촌은 해방 이후 이북에서 월남한 실향민들과 육이오 전쟁 이후 피난민들이 임시 정착을 하게 되면서 형성된 마을입니다. 칠십 년대 산업화 과정을 거치면서 번성한 니트 및 봉제 산업은 팔십 년대를 지나 산업의 기계화가 일어나면서 쇠퇴하게 되었습니다. 오래 지속된 침체기 끝에 해방촌은 이천십오 년 서울형 도시재생선도 지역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남산 아래 첫마을 해방촌이라는 타이틀 아래 시작된 도시재생 사업으로 인해 해방촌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네, 지금 보시는 해방촌의 주민공동이용시설의 지상 일 층은 해방촌 도시재생지원센터가 있습니다. 이 층은 다목적실로 운영 중인 주민공동시설인데요. 다양한 주제를 다루는 초청 강의, 공방교실, 주민을 대상으로 한 교육 프로그램이 이루어지며 도시재생지원센터를 활발하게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해방촌은 협소한 가로, 부족한 주차장 등의 기반시설 여건이 열악하여 주거 환경 개선이 시급한 지역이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에 주거지 재생사업으로 불균형을 해소하고자 해방촌 테마가로 조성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주민 공동 이용시설 조성, 신흥시장 산업 활성화 등의 주요 사업을 통해 지역의 활력을 더해 현재 해방촌이 되었습니다.
테마가로 흔적 여행길은 용산구에서 시행하는 가로조성 사업으로 다문화 흔적 여행길, 마을 흔적 여행길, 역사 흔적 여행길 등 총 세 개의 테마가로 구성, 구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역사 흔적 여행길은 백팔 계단과 경성 호국 신사터가 위치하고 있고, 마을 흔적 여행길은 해방촌의 과거의 모습을 볼 수 있고 신흥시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문화 흔적 여행길은 유명한 맛집, 전시공간, 음식점이 있는데요. 해방촌에 협소했던 가로는 균형발전을 통해 시행된 가로조성 사업을 통해 보도 포장 및 보안등 개량과 같은 가로 환경 개선 사업이 이루어져 야외 공연장 등으로 활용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다음으로 먼저 역사 흔적 여행길을 따라 백팔 계단과 호국신사터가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백팔 계단 혹은 일제경성 호국신사 계단이라고도 불립니다. 일제강점 말기에 건설된 계단으로 경성 호국신사의 진입로로 사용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해방 후에는 경성 호국신사는 해체되고 지금은 계단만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아픈 역사인 일제강점기 시대로부터 내려오는 오래된 장소이기도 합니다. 현재는 주민복지를 위해 경사형 승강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승강기를 타고 내려가면 남산 아래 우리 마을 해방촌이라는 문구와 함께 해방촌 녹색 골목길을 안내하는 표지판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전쟁에서 고향을 잃는 실향민들, 그리고 구십 년대 이후로는 외국인들도 많이 유입된 해방촌에는 신흥시장이 있습니다. 전통적이면서도 이국적인 매력이 있는 곳인데요. 이곳 신흥시장에서는 시장 상인과 지역 공예가, 주민분들을 중심으로 플리마켓이 개최된다고 합니다. 또한 지역 주민과 해방촌 거주 예술가들이 만드는 음악회 및 공연 등의 프로그램도 진행된다고 하니 꼭 방문해 보길 추천드립니다.
나의 해방일지에 등장한 해방교회는 해방촌의 고지대에 자리 잡고 있는 교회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북에서 온 피난민들이 직접 세운 교회로 오랜 세월이 흘렀지만 여전히 굳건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는 역사적 문화적 자산입니다. 네, 이렇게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으로 선정된 해방촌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해방촌은 백팔 계단, 해방교회와 같은 풍부한 역사 문화적 자산과 독특하고 이국적인 모습을 모두 담고 있는 곳으로 변모했다는 점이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또한 낙후되어 있던 해방촌이 균형 발전 사업을 통해 다시 활기를 띠고 현재 많은 사람들이 찾는 명소로 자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주거지 재생형 균형발전 사례 해방촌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팀 SEOULANCER였습니다. 다음 역은 어디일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laughs>